아, 여자분이 좋다고 그러잖아.
<laughs>
여자분이 좋다는데 뭘 그래.
아니, 삐졌어. 왔다 왔다. 거기서 저쪽에.
저쪽에도 왔어. 오.
이제 나오는구나. 그래. 나올 줄 알았지. 이제 조사님 좀 잡아.
이제 양쪽으로, 저 뭐야, 송어네?
송어네, 저거.
예.
이거는 메기고.
예. 저쪽 조사님은 송어를 잡으셨고, 이쪽 조사님은 뭘 잡으셨을까? 메기죠? 이쪽 조사님은 메기를 잡으셨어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장어인데, 장어.
요즘에 장어 잘 나오더라고요. 예. 지렁이, 저거 뭐죠? 새우.
소금 해야 되는데, 소금
어르신 축하드려요.
화이팅!
야, 제가 어복을 몰고 왔습니다.
말 없어요. 하나.
이건 계속 들어갔잖아요. 이건 물고 나왔을 것 같은데?
에이라.
물고 나온 것 같은데?
물고 나온 거 같은데.
일단 들었을 때 머리 보이면 거의 확률이 물고 나오는 예.
아, 그래? 오, 좋대.
오! 야, 들어보기 더 멋있어요.
어머.
<laughs> 이야, 이야, 귀하다, 요즘에 메기가. 야,
진짜 조용하겠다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
내 손 다리가 좀 나오고.
포즈가 끝내줍니다. 좀 힘 좀 쓰네? 저 큰 놈인가? 왕메기! 오, 꼬리였던 것 같기도 하고. 보겠습니다. 어디가?
머리 같기도 하고. 머리죠? 일단 머리 걸려야 돼.
그래도 사이즈 한번 더 큰 거요.
와, 또 저쪽 건너분들 화이팅 하시네. 오, 짠. 아, 빠졌네. 아까.